내 이름은 차라코, 서른아홉 살이고 마흔두 살의 남편과 중학생 딸이 한 명 있다. 결혼 십오 년 차. 평범하지만 순조로웠고 부부 사이도 좋다. 라고 나는 믿고 있었다. 설마 우리 남편이 바람을 피우고 있었을 줄이야. 리호, 농구부에서 출전 선수가 됐다면서? 응, 이 년 만에 출전 선수가 된 건 나밖에 없어. 오, 멋진데? 다음 시합은 꼭 응원하러 가야겠다. 그러게, 현수막 만들어서 응원하러 갈게. 그러지 마, 창피하게. 플레이, 플레이, 리호! 자, 이건 아빠 도시락, 이건 리호 거. 고마워. 항상 고마워. 그럼 다녀올게. 아빠, 여기까지 데려다줘. 그래, 가자. 아빤 리호 부탁이면 다 오케이지. 남편은 리호가 어릴 때부터 딸바보였고 육아를 잘 도와주는 이상적인 남편이었다. 어? 이 남자도 참 폰 두고 갔네. 응? 미카? 누구지? 나왔어. 어, 왔어. 오늘 폰 두고 갔지? 역시 두고 갔었구나. 미카라는 사람한테 몇 번이나 전화 왔었어. 호, 혹시 전화 받진 않았지? 받진 않았어. 근데 왜 이렇게 놀라? 내, 내가 언제 중요한 거래처 사람이라 그래? 음... 남편의 반응이 좀 이상했지만 성실하고 둔한 남편이 불륜이나 바람을 피울 리가 없다고 믿고 있었다. 하지만 이 세상에 절대적인 것은 없었다. 사실은 차라코한테 할 말이 있어. 뭔데? 갑자기 진지해져서? 이혼해줬으면 해. 뭐? 그게 무슨 말이야? 그니까 헤어지고 싶다고. 그니까 왜? 왜 그러는데? 좋아하는 사람이 생겼어. 뭐? 지금 진지하게 만나고 있는 사람이 있어. 지금 제정신이야? 불륜을 하고 있다는 거야? 불륜이 아니야. 바람도 아니고 진심으로 사랑하고 있어. 생애 한 번뿐인 진짜 사랑. 진짜로 사랑한다고. 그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야. 당신은 유부남이야. 그게 바로 불륜이라고, 불륜. 아무튼 그 여자랑 같이 살고 싶어. 그니까 헤어져줘. 갑자기 헤어져 달라고 하면 내가 네 알겠습니다 라고 할 줄 알았어? 나랑 헤어지고 그 여자랑 살고 싶다고? 그럼 더더욱 절대 못 헤어져. 그래, 그럼 어쩔 수 없지. 포기했구나 싶었는데 이번 주 일요일 갑자기 불륜녀 미카를 우리 집에 데려왔다. 이십 대의 젊은 여자였다. 스무 살이나 차이나는 여자를 잘도... 리오는 방에 들어가 있어. 네. 하지만 딸도 이상한 분위기를 느끼고 있었다. 남편분과 헤어져 주세요. 전 진심이에요. 진짜 뻔뻔함에도 정도가 있지. 네가 뭔데 이 집을 와. 지금 네가 하는 건 불륜이야. 남의 물건을 훔치는 도둑이랑 똑같은 거라고. 도둑이라니 너무해. 지금 너무한 게 누군데. 도둑한테 도둑이라고 하는 게 잘못이야? 이 도둑년아?
생애 한 번뿐인 진짜 사랑을 하고 있어. 서로 진심으로 사랑하고 있어요. 사랑한다는 말을 아무렇지도 않게 하네? 저는 처자식 달린 유부남을 사랑한 게 아니에요. 이 사람한테 우연히 가족이 있었을 뿐이에요. 히구치 카나코도 아니고 남의 남자가 욕심난 것 뿐이잖아. 그런 게 아니면 왜 이런 아저씨랑... 아저씨라니, 차라코 씨야말로 남편의 매력을 모르고 계신 거 아닌가요? 이렇게 멋진 사람 또 없어요. 아무튼 난 안 헤어질 거야. 저도 절대 포기 안 해요. 이야기는 결론 없이 계속 평행선만 그렸다. 그래서 다음에 다시 얘기하기로 했다. 남편은 불륜녀와 함께 집을 나갔다. 그날 밤. 엄마, 이혼하는 건 어때? 리오마저 어떻게 그런 말을... 그치만 기분 나쁘잖아. 저런 젊은 애랑 불륜이라니. 나 배신자 아빠는 필요 없어. 그리고 이제 아빠라고 부르기도 싫어. 리오한테 이런 일 겪게 해서 미안해. 엄마가 사과할 일이 아니야. 엄마 있잖아. 나한테 좋은 생각이 있는데 그런 남자 우리가 먼저 버리자. 위자료랑 양육비도 왕창 받아내자. 너도 참. 위자료랑 양육비 왕창 받아내서 무일푼이 되면 아빠 같은 아저씨는 어차피 버려질 거야. 중학생이 그런 무서운 말도 할 줄 아는구나. 그 불륜녀한테도 위자료를 받아낼 수 있대. 드라마에서 봤어. 아빠랑 불륜녀한테 위자료 왕창 받아내자. 그것도 괜찮네. 애초에 돈 없는 아저씨는 이혼 가치가 없는 법이야. 뭐가 진심이란 거야? 웃겨 진짜. 아빠는 그냥 배 나오고 군내 나는 아재인데 절대 용서 못해. 딸은 아빠를 잘 따랐기에 아빠에 대한 배신감이 나보다 더 큰 것 같았다. 하지만 딸의 말도 일리가 있었다. 이십 대 젊은 여자가 돈 없는 사십 대 아재를 좋아할 이유 따위 없었다. 위자료에 양육비까지 왕창 뜯어내서 빈털터리를 만들어주겠어. 그 후에도 계속 사랑할 수 있는지 어디 한번 보자. 갑자기 어디선가 투지가 끓어올랐다. 이혼할게요. 그 대신 당신한테는 위자료 오백만 엔, 불륜녀인 미카 씨에겐 삼백만 엔을 받아낼 거예요. 그리고 이 집 명의는 내 앞으로 바꾸고 대출은 당신이 계속해서 갚아줘요. 그리고 리호가 대학을 졸업할 때까지 매달 양육비로 십오만 엔씩 보내줘요. 뭐? 이 정도는 당연히 해야지. 불륜이니까. 아, 아니지. 불륜이 아니고 진짜 사랑이지. 그럼 저희는 앞으로 어떻게 살아요? 사랑한다며. 사랑만 있으면 돈은 없어도 되잖아? 같이 살 수 있다면 돈이 없어도 행복할 거야. 생애 한 번뿐인 진짜 사랑이니까. 알았어. 그 조건대로 할게. 위자료랑 양육비도 다 줄게. 집도 차라코가 가져. 그래. 그럼 이혼은 성립됐네. 진심이야? 응, 진심이야. 진심으로 널 사랑하고 있어. 돈이 없어도 너만 있다면 난 아무것도 필요 없어. 난 삼백만 엔 없는데. 같이 벌어서 내면 되지. 어, 응.
누가 봐도 불륜녀의 표정이 어두워 보였다. 두 사람이 헤어지는 건 시간 문제겠군. 그 후 변호사를 고용해서 남편과 이혼했다. 위자료와 양육비도 내 요구대로 됐다. 내 명의의 집에서 딸 리오와 함께 우리 둘만의 즐거운 생활이 시작됐다. 하지만 이 개월 후 정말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용서해줘. 다시 한 번 더 다 같이 잘 살아보고 싶어. 남편의 말을 들어보니 불륜녀와 둘이 세 평짜리 낡은 원룸 아파트에 살림을 차렸는데 일주일도 되지 않아 불륜녀가 집을 나가버렸다고 한다. 이제 와서 무슨 소리야. 엄마 마음에 상처는 다 줘놓고 가족을 배신해놓고. 잠깐 눈에 뭐가 씌었었나 봐. 아니, 난 속은 거야. 뭐가 씌다니. 생애 한 번뿐인 진짜 사랑 아니었어? 진짜 싸구려 사랑이네. 바람이 아니라 진심이라며. 내가 정말 미안해. 뭐, 돈 없는 아빠는 그냥 별 볼일 없는 아저씨지. 엄마, 우리도 필요 없잖아. 어, 어. 딸 리호는 거침없이 독설을 내뱉었다. 다시 잘해보자는 전남편의 부탁을 거절하고 집에서 얼른 내쫓았다. 불륜녀는 위자료도 안 주고 도망가 버렸다. 그래서 변호사에게 그녀를 찾아달라고 의뢰했다. 그러자 놀랍게도 불륜녀는 이미 다른 남자와 함께 살고 있었다. 한시도 남자 없이는 못 사는 타입의 여자였다. 살짝 전남편이 불쌍했지만 딸은 젊은 여자한테 한눈 판 남자는 동정의 여지가 없음. 이라며 나를 정신 차리게 해줬다. 변호사와 함께 미카를 만나러 갔는데 뭐야? 이제 당신이랑 나는 상관없는 사이잖아. 그 별 볼일 없는 아저씨 다시 당신 줄게. 상관이 없긴 왜 없어. 전 남편과 네가 헤어져도 위자료 지급 의무는 남아있잖아. 삼백만 엔은 반드시 받아낼 거야. 이게 무슨 말이야? 당신이 소중하게 생각하는 여자친구가요. 우리 남편이랑 불륜을 했어요. 같이 살고 싶으니까 이혼해달라고 하면서 이 여자가 내 가정을 박살냈다고요. 당신한테 매력이 없었으니까 그렇지. 어디서 시치미를 떼고 있어? 아무튼 삼백만 엔은 일시불로 받아낼 거야. 난 그런 돈 없어. 그럼 거기 계신 남친분 이 여자랑 결혼해서 삼백만 엔 대신 갚아주실래요? 전 그래도 괜찮은데 삼백만 엔을 안 갚으면 월급을 압류하는 수도 있어요. 아, 어, 압류? 결국 불륜을 했던 과거와 많은 금액의 위자료를 갚아야 한다는 사실이 들켜서 새 남친도 미카에게서 도망쳤다. 나는 미카가 또 도망쳐버릴까봐 삼백만 엔을 일시불로 받기로 했다. 스무 살짜리에게 삼백만 엔이라는 돈이 있을 리 없었으므로 미카는 여러 곳에서 돈을 빌려 어찌어찌 삼백만 엔을 모두 갚았다. 지금은 빚을 갚기 위해 낮에는 일을 하고 밤에는 캬바쿠라에서 일하고 있다고 한다. 불륜의 대가는 정말 컸다. 한편 전 남편은 낡은 아파트에 살면서 양육비를 보내주고 있다. 나는 이제 그만 용서해줘도 괜찮을 것 같은데. 절대 용서 못해. 그다지 공부를 좋아하지 않았던 딸 리호는 이 일을 계기로 갑자기 열공을 하기 시작했다. 그 이유는 변호사가 되고 싶어서였다. 변호사가 돼서 엄마를 도와주고 싶어. 리호, 고마워.